자, 지금 장을 보면은, 자, 요 위가, 요 위가 양봉이다. 양봉. 양봉이다. 어, 알겠다. 일 번. 자, 예, 요 위가 지금, 지금 양봉이죠. 양봉. 일봉상 볼 때 양봉이죠. 양봉이다. 일 번. 일봉상 볼 때 양봉이죠. 그런데 아까 여기 보니까 육오, 육오, 육오 요런 데에서 뭐가 어떻게 됩니까? 잔량이, 잔량이 마이너스로 바뀌죠. 잔량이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잔량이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그런 것이 만일에 고점에서 나오거나 이러면은 더 좋죠, 그죠? 그러니까 고점을 찍고 지금 이제 이렇게 빠지면서 잔량이 마이너스로 바뀌고 있다. 이런 거 잘, 잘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템포를 갖다가, 아, 조금, 음, 했는데, 그죠? 예, 요런 거. 양봉이면은, 양봉이면은 원래 잔량이 플러스, 아이고, 잔량이 플러스가 맞는 거죠. 아, 플러스가 맞는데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는 매도세가, 매도세가 강화되거나 매수세가 약화되거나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거나 그런 거죠. 그죠? 예. 요, 요런 패턴을 갖다가 꼭 익혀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가장, 가장, 수, 가장 좋은 거는 수급입니다. 수급. 본질입니다. 본질. 그 중에서도 더 좋은 수급, 가장 좋은 수급은 잔량입니다. 잔량. 이거는 절대적으로 부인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절대적으로 부인할 수 없습니다. 어, 알겠다. 삼 번. 어쨌거나 지금 매도세가 강, 들어오는 거예요. 예. 아, 매도로 지금 진입을 못하고, 어, 그냥 보내고, 보내고 있네요. 자, 매도로 진입을 하려고 지금 줄을 세워놓고 있는데도 진입 못하네. 그러면 자, 자, 따라가겠습니다. 예. 그냥, 어, 과감하게 그냥 따라갑니다. 그냥. 예. 자, 자, <laughs> 음, 과감하게, 자, 따라가 봅니다. 자, 예. 자, 체결 안 되나요?
자, 자, 지금 매도로, 예, 그래서 진입이 됐습니다. 진입했더니 이제 수익이 쭉 나네요. 어, 네 틱. 자, 이거는 이제, 예, 어이구. 자, 다섯 틱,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찍네요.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저점에서, 어, 저점 한 틱 밑에서, 자, 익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점에서, 어, 청산을 하려고 하다가 십오만 원 수익 나는 걸 익청을 못하고 오히려 지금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예, 오히려. 그러면 올라오면은 추가하겠습니다. 예, 매도존이 되니까, 어, 잔량도 플러스가 되네요. 어, 자, 일단은, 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참말로. 야, 그 참, 어, 저점을 깰 줄 알았더니, 그래, 저점까지, 어, 익청을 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역전됐어요. 그래서 지금 추가가 됐습니다. 많이 올라오네요. 예, 이제 올라오면 이제, 이제 녹색 위는, 어, 매도존이죠. 매도존. 예, 녹색 위는 매도존. 예. 자, 이제 녹색 위는 매도존이고요. 어, 야, 어, 생각, 생각보다 오히려 익청할 건 익청 못하고, 어, 오히려 더 많이 올라왔네요. 매도존, 매도존에서 빠지는 것 같네요. 어, 매도존에서 빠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이제 추가된 거는 일단 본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가된 것은 이제 한 틱 수수료하게 한 틱 밑에서 본청하도록 하겠고요. 어, 역시 매도존이 좋죠, 그죠? 저 매도존 기다렸으면 좋았는데, 아, 우리가 이제 매도로 체결이 안 되니까 따라가다가, 어, 오히려 수익 주는 건 못 챙기고 오히려 역전이 됐는데, 그래도 매도존에서 추가를 해가지고 일단 추가한 것은 지금 본청을 할 수 있겠네요. 자, 일단 추가한 것은 한 틱 수수료 하게요. 자, 본청을 한번 해봅니다. 예. 이제 먼저 잔량도 마이너스고, 예. 예, 그래서 자, 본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올라온, 본청한 것 같고 올라오면은 매도하기로 하고 육오에다가 내려, 내려놓았습니다. 예, 어, 수익이 이제 쭉 나네요. 어, 십오만 원. 예. 자, 이거는요, 어쨌든 간에 한번 잘 담아 가지고, 어, 저점에서, 어, 한번 익청하도록, 어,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역시 이제 오늘의 포인트는 뭐예요? 양봉인데 잔량이 마이너스로 바뀌는 점, 이런 걸 갖다가 잘 눈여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뭐니 뭐니 해도 수급이 최고입니다. 예. 가격은 수급이 아닙니다. 어, 가격은 수급이 아니고 잔량, 그 다음에 어, 수급이 몇 가지가 있죠. 예. 자, 이제 동행사가에서 자, 상대 저가도 붕괴하고 분위기는 어, 일단 좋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한번 저가까지 한번 끌고 가봅니다. 야, 그런데 우리가 진입한 지가요. 진입한 지가 지금 뭐 거의 한 사십 분 돼가고 있습니까? 야, 장이 그렇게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참 애간장 다록이네요. 아, 수익 또 꽤 많이 나더니 또 다시, 다시 올라오네요. 아, 어쨌거나 잘 한번 견뎌가지고, 어, 한번 수익을 내도록 한번 해봅니다. 차라리 그냥 짧게 짧게 끌었었으면 벌써 사십만 원 넘어가겠네요. 자, 자, 저점을 깨로 갈 듯, 갈 듯 하면서, 아, 지금 애를 먹이는데요. 지금 진입하고요. 거의 지금 한 시간이 됩니다. 거의 한 시간을 갖다 지금 자투를 하고 있어요. 아, 안 빠져, 어, 자, 한번 좀 쭉 한번 빠져보자. 이야, 지독한 놈이네. 이제 저점 깨로 오나요? 자, 그렇지. 자, 밀어, 이제, 그렇죠. 팔 호. 자, 팔 호 찍었고. 자, 자, 밀어봐. 어? 돌아올라, 어, 이런, 이런, 이런. 어? 자, 자, 팔 호까지 물량을 소화를 했는데, 아, 저점 안 깨나요? 어? 도로 올라가네. 자, 그렇죠. 자, 저점 안 깨나요? 예? 자, 저점을 안 깹니까, 이거? 자, 저점을 못 깨나요? 옳지, 옳지. 자, 팔 호. 자, 팔 호는 물량을 완전히 소화를 시켰는데, 지독한 놈이네. 에? 자, 안 되겠어요. 그냥, 그냥 올려서, 자, 이번에는 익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잘못하다가 이것마저도 익청 못하면은, 어? 자, 우리가 지금 진입한 지 한, 시, 한 시간이 넘어가고 있어요. 야, 장도, 예, 자, 자, 익청하자. 예. 자, 익청하자. 아, 그럼 이십만 원 되죠?
어, 자, 이십만 원 되죠? 예, 예, 네, 이청했습니다. 아, 보니까요, 아홉 시 오십일 분에 진입을 했네요. 한 시간을 갖다가 사투를 벌려가지고 지금, 어, 요 수익을 갖다가, 어, 확보를 했습니다. 요 보면은 아까 우리가 여기서 이 수익을 갖다가 그 이층을 못했고, 어, 여기서 이제, 어, 이층을 했는데 우리가 이걸 잘 보자 그랬습니다. 요 시가 위는, 요 시가 위는 양봉이다. 그죠? 어, 양봉이다. 근데 양봉에서, 양봉에서 잔량이, 잔량이 마이너스로 바뀌더라. 어? 잔량이 바뀌더라. 예. 이 모형을 잘 봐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지금 자, 이 잔량 차트 만드는 방법에 대해 가지고 문의를 갖다가 질문을 했는데요. 이 잔량 차트는 반드시 구비해야 됩니다. 없으신 분들은, 어, 반드시, 반드시 구비를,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무기가 좋아야 요즘은 전쟁을 잘합니다. 무기가 좋아야 돼. 미국이 비투라는 엄청난 스-, 스텔스 폭격기를 갖다 갖고 있잖아요. 예. 예? 이게요, 레이더에 안 걸리는 폭격기예요. 예. 그래서 이 비투 폭격기가 평양을 갖다가 두 번이나 왔다 갔다 왔어요. 와도 김정은이가 몰랐어요. <clears throat> 두 번이나. 예? 그래서 김정은이가 요 비투를 갖다가 제일 벌벌벌 떨죠. 예. 이렇게 무기가 좋아야 돼요. 우리도요, 매매함에 있어가지고 무기가 좋아야 돼. 그 중에 하나, 요 잔량 차트를 갖다가 꼭, 꼭, 꼭 구비를 하시라. 요 잔량 차트로 할 수 있는 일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잔량 차트. 어, 첫 번째가, 첫 번째가 고점 저점에서 어, 다이브를 갖다 찾을 수가 있어요. 즉, 고점 저점을 갖다가 알 수가 있어요. 고점 저점을 알 수 있어요. 그러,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죠. 어, 고점 저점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매매할 때요, 고점 저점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선물 옵션에서 매매할 때 여기가 오늘 고점인가, 오늘 여기가 저점인가, 아, 요거 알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점 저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양봉, 양봉, 오늘, 오늘 아침에 했죠, 그죠? 어, 양봉, 음봉, 일봉상, 어, 양봉, 음봉에서 이 잔량으로, 잔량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어요. 잔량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거죠, 그죠? 어, 아침에 잠깐 알려드렸는데 지금 양봉인데 잔량이 마이너스가 된다. 어, 그만큼 매도세가 양봉인데도 잔량이 마이너스다. 매도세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예? 정상적이지 않죠. 정상적인 거는 잔량이 플러스여야죠. 양봉이면은 잔량이 플러스, 음봉이면은 잔량이 마이너스. 이것이 정상적인 시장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나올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런 걸 갖다가 잘 눈여겨 어, 봐가지고 장을 갖다 보면은 그게, 그게 돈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게 돈 버는 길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양봉이냐 음봉이냐, 그때 잔량이 어떤 상태냐를 갖다가 이렇게 이걸 갖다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세 번째가, 아, 요 세 번째는 또, 또 중요하니까 잠깐만요. 매도하면은, 매도하면은 안 되겠어야지. 그러면 뺐죠. 아, 어, 세 번째 다음에 하기로 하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그럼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 자, 만드는 방법은